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줄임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저 등높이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아야 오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줄임 배자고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저 등높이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음. 네.
아우, 선생님 어땠어요? 아, 아주 정통 트로트인데.
진소리 씨는 뭐 이제 전, 전통 트로트, 그러니까 정통 트로트 가까운 그런 창법들을 가지고 있네요.
예. 음. 예.
테크닉도 그렇고. 어, 네.
아까 그 꺾기라는 바이브레이션 다.
거기에 이제 이미 이제 좀 몰입된 것 같아요.
예. 음. 음.
어, 노래가.
아, 이거보다는 나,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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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자는 나빠.
<laughs>
이거 아니죠?
오빠, 오빠, 사랑해, 사랑해.
아니 근데 이제 또 뭐 그런 과정을 겪어서 또 완성체가 되는 거니까.
보다는, 어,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백 번 낫다.
네, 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이- 이런 노래를 부르,
응, 응, 응.
네.
부르는 게 딱 자기한테 맞다.
네네네.
예, 언제, 예.
사랑바람도 제가 그 들어보니까 뭐 소화를 잘 하시더라고요.
어, 그것도 괜찮아요. 예. 근데 언제 이렇게 정통 트로트가 딱 맞는 걸 이렇게 느꼈어요?
네.